일 절부터 육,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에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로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예레미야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내용은 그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애굽부터 시작해서 블레셋, 그리고 모압, 암몬, 또 마지막으로 바벨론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그 강대국들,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내용이 예레미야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오십이 장이 마지막인데 오십일 장까지 그 내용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사십구 장은 암몬 자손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암몬 자손. 암몬 자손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롯의 후손이죠. 롯이, 롯의 딸들이 아버지에게 이제 술을 먹여서 동침을 하죠. 첫째 딸은 모압을 낳고 둘째 딸은 이제 암몬을 낳는데 그 후손들이 바로 모압 후손, 암몬 후손입니다. 아, 모압과 암몬은 어, 그들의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 장에도 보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압과 암몬의 땅은 건드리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건 그들의 땅이니까 그들을 침략하지 말고 그냥 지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그 가나안 족속들 그리고 아모리 족속들, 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한 그 땅들만 이제 공격하고 점령하라고 말씀하시지, 암몬과 모압은 어, 건드리지 말라고 신명기 그 이 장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몬과 모압의 어, 땅은 그 요단 동편이죠. 이제 요단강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단강 서편이고 요단강 동편인데, 요단강 동편은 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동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바로 옆이죠. 그 옆에 모압과 암몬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특별히 오늘 암몬이니까요. 암몬 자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이 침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점령하고 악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서로 앙숙이죠. 어, 예를 들자면은 그 사사 시대 때는 입다, 사사 입다 시절이 바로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점령했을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하도 암몬 자손들에게 시달리다 보니까 어, 이제 입다를 하나님께서 주셔서 어, 세워주셔서 그들을 물리치는 그런 일이 이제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사울왕 시절에 사울왕 시절에 어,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왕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하지만 사울왕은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으로서 이렇다 할 뭘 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어, 아직 인정을 받지 못했던 때에 어, 암몬 족속을 이제 사울왕이 물리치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어, 사울왕이 왕으로서 인정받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어, 사울왕을 아직까지 왕으로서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 암몬 자손을 사울왕이 물리침으로써 이제 왕으로서 인정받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 때는 암몬 자손을 아예 점령을 해버려서 평화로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 왕 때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 때부터 또 문제가 생기죠. 이 솔로몬이 바로 그 암몬 족속의 신, 그 오늘 나오는 그 밀감, 말감, 이게 또 그 그들의 왕이란 뜻도 있지만 이 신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 말감을 섬깁니다. 솔로몬이.
그래서 마음이 이제 솔로몬 마음이 마지막에 돌아서지 않습니까? 우상 숭배하고 그때 암몬 족속에 있는 그 신, 몰록, 밀곰, 이 신들을 솔로몬이 숭배하고요. 그리고 밀곰과 몰록을 위해서, 이방신을 위해서 신상을 예루살렘 옆에 이제 신당을 만들어주죠. 뿐만 아니라 그 솔로몬의 아내 중 하나 나아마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이 바로 암몬 족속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과 나아마 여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르호보암이죠. 솔로몬의 그 다음 왕 르호보암이 엄마가 바로 암몬 여인이었습니다. 그만큼 암몬은 이스라엘에게 유혹거리였고 또 침략이, 침략이 있었고 또 유혹을 주는 그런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일 절 말씀 보면은 한번 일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략해서 이스라엘 땅을 점령하는 그 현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탄식하시는 거죠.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어찌하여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자식들이, 후손들이 그 땅을 점령하지 못하고 대신 암몬 자손이 와서 그 땅을 점령하고 있느냐, 탄식하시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부당성을 제기하고 문제 제기를 하시는 거죠. 암몬이 이스라엘 점령하고 있는 그 현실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찌된 일이냐, 이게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편을 들어주시는 거죠. 이스라엘이 원래 어, 부당성을 제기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대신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이게 어찌된 일이냐 하면서 문제 제기를 하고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그 고종 황제가 그 헤이그 만국 평화회의, 네덜란드에 있는 헤이그 만국 평화회의 때 이제 사신들을 보내 몰래, 일본 몰래 사신을 보내가지고 어 이제 그 일제 시대의 그 부당성, 침략에 대한 부당성을 만국에 알리려고 했는데 아예 들어가지조차를 못했지 않습니까? 외교권이 박탈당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때 이준 열사가 뭐 자결을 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이제 팩트는 자결은 아니죠. 이제 화가 나서 화병으로 죽은 건데 그 당시 조선일보에서 어 좀 민족의식을 고취하기 위해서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자결했다고 이렇게 신문에 냈지만 사실은 자결이 아니라 병사라고 하죠. 화병으로 인해서. 그게 무슨 말입니까? 결국에는 어, 자기 편을 들어주기 원하는 거잖아요. 그 고종이나 조선도 어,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부당하게 침략하고 있다. 그러니까 강대국들에게 자기 편을, 조선의 편을 들어달라. 한마디로 그것을 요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못했죠. 이제 강대국들이 자기들 조선의 편을 안 들어주니까 화병이 나서 이제 이준 열사가 죽게 되는 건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내 편이 없다는 거, 내 편이 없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죠. 여러분들은 내 편이 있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게 일 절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암몬 자손이 부당하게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있다. 예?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느냐. 이스라엘이 재기해야 되는데 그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대신 제기해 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보시면은 육 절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 시편 기자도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하면서 사람이 내가 내게 어찌할까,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살아가면서 내 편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없어도, 얼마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을 믿으시고 큰 힘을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만 들어주시는가? 그렇지 않죠. 편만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암몬을 물리쳐 주시겠다, 그런 말씀을 하시죠. 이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들을 어, 전쟁을 일으켜서 암몬 자손을 물리치게 하시고 폐허더미가 되게 하겠고 마을들을 불에 태우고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다는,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역전돼서 이스라엘이 암몬을 점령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편만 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대신 원수를 갚아주시겠다. 그리고 빼앗겼던 유산을 되찾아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 말이 없죠. 잘한 게 없어요. 암몬 자손한테 나라 뺏겼죠. 힘이 없어서 나라 뺏겼죠. 유혹받아가지고 솔로몬도 그렇고 암몬 자손의 신들을 섬기고 우상숭배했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뻐, 예쁘게 보실 만한 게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한 게 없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는 뭐 그런 처지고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을 들어주시면서 내가 너희들 대신에 원수를 갚아주고 내가 너희들 뺏겼던 유산을 되찾아 주겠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복, 원수를 갚아주시겠다. 영화를 보면은 영화의 장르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영화의 장르 중에서도 복수하는 영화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인기도 많고, 예를 들면은 뭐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올드보이라는 영화 또 보면 보복하는 영화잖아요. 복수하는 영화. 뭐 친절한 금자씨도 있고, 잘 모르시겠지만은 외국에 존 윅이라고 하는 영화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영화들을 보면은 뭔가 아, 복수하는데 사적인 복수죠. 좀 복수하니까 좀 통쾌한 것 같기도 하지만 보고 나면 뭔가 찝찝한 그런 복수하는 영화죠. 올드보이 같은 경우도 뭔가 찝찝하죠. 복수하긴 했지만 개인의 어떤 그런 감정을 그냥 아, 원한을 갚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런 복수하는 영화는 통쾌하게 하면서도 찝찝한 그런 음, 내용입니다. 그러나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이런 복수는 그것이 아니죠. 단순히 사적인 감정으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수, 원수 갚는 것은 부성애에 의한 원수 갚는 것입니다. 사랑에서 나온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대신 원수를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선한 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 내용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의 아담의 원수인 사탄의 머리를 깨부수겠다고, 그런 깨부술 그런 구원자를 주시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성경 내용도 사실은 원수를 갚는 거죠. 사탄의 원수를 갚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대신 원수 갚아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된 사탄, 우리가 이길 능력이 없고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대신 사탄의 원수를 갚아주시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 편 일 절에도 하나님께서 사탄의, 사탄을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사탄을 밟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도 하나님께서 원수를 발로 밟아주시겠다, 밟겠다, 원수 갚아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부당하게 점령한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을 들어주시면서 내가 원수를 대신 갚아주고 유산을 되찾아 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의 그 머리를 깨부수고 원수를 갚아주시고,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우리 대신 원수 갚아주시고 빼앗겼던 유산을 되찾아 주시고 우리를 사탄의 그런 저주와 그런 속박에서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